경치 좋고 날씨 좋고 구름 좋고.
안 좋은 건 뭐죠?
안 좋은 건 우리 집. 와, 구경하기.
어? 세레머니.
<laughs> 세레머니.
이것이 너의 꿈?
오. 기어서 가도.
뒤져.
와, 개멋있어.
와.
오, 안녕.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집에 데려가지고.
안녕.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와.
뒤져.
오.
오.
레오노르. 오.
오, 물상 찍나?
단판, 단판, 단판.
안 돼, 안 돼. 레베카 언제 와? 레베카 언제 와? 레베카 언제 오냐고.
어, 나 가기, 어, 어, 오 초 전?
오 초 뒤에 가, 출발,
빨리 와봐.
오 초 전.
출발 중. 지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와봐.
오 초 전, 오 초, 어, 가는 중. 기다려, 기다려.
빨리 와.
가는 중, 가는 중.
오 초 지났다고.
보이지? 보이지? 가는 거 보이지?
오 초 지났다고.
잠깐 이것 좀 보고.
가는 중, 가는
언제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대체 언제 죽냐고.
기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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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비둘, 개새끼.
어허, 아마. 기둘, 기둘, 기둘. 아저씨, 이거 아저씨한테 다 배운 거거든요.
개새끼.
아니야, 진주는 진짜 의외성 넘버원이라 갖고 이 친구 가만히 냅두면 지가 알아서 잘합니다. 난 얘 알아.
나루토요?
나루토야.
의외성 넘버원이 왜 나와?
진짜 내 의외성 넘버원이야. 진짜야, 진짜. 진짜, 진짜 나루토보다 더한 사람입니다, 우리 <laughs> 진주가.
어이 진루토.
뿌빠 뿌빠빠 뚠뚜룬 뚠뚜
빠빠빠빠. 준비됐어 이.
빠빠 준비됐어.
준비됐어 이.
준비됐어.
가자고 이리 와. 달려. 몰라. 쟤는 버프 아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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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다 몰아냈어.
음.
어? 오, 나이스.
음.
아니야, 궁 끊어줬어.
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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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때리기만 해. 홀딩 해줄게. 때려, 때려, 때려. 때리기만 해.
아,
쿼드라 하라고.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역시. 어, 근데 좋았다, 연기.
그니까요.
유후.
와, 대박이었어요.
와.
또 우리 유튜브 나올 수 있어.
됐어.
유튜브 나올 수 있어.
나 오랜만에 출연해.
나 오랜만에 출연해. 도망가자.
다들 왔어.
어, 뭐야, 플로리안도 너무 빠르네.
어? 달리기 시합 퍼실?
달리기 시합? 좋아요.
시원해.
같이 해.
어, 플로리안 앞지르는 것 같은데? 아,
다시 다시 이번에 진짜 제대로 진심 백 퍼센트. 저기 박스까지.
오케이.
자, 준비 시.
와, 마, 마틴 리세스인데?
아, 뭐야?
와, 마틴 양심이 없다. 이걸 리세스를?
아니, 이상한 데다가 돈 쓰면 어떡해요.
사기당했어요, 망구.
오, 개핀데 우리 타워.
잘가.
와, 여기 삼 인궁, 삼 인궁 여기.
와, 나이스. 이거 역전각이야.
아니야, 저거 저거 본진 그건데? 제 대포 없는데?
제, 제가
주권 줘, 주권 줘.
아, 끝났어. 카루시 갔어.
클레어도 갔어.
나이스.
안돼,
못 막으면 사형, 못 막으면 사형.
이거 어떻게 막아요?
아, 이걸 못 막네.
이거 어떻게 막아요?
아이, 저게 뭐 미아 오빠였으면 다 막았을 텐데. 응?
아,
짜빠라서.
야, 미아 오빠가 신캐로 나왔어야지 왜 이러나?
그니까 어?
어이가 없네.
그 미아 오빠 삼 년산 당근 좀 마셔가지고 지가 좀 미아 오빠인 줄 아나봐. 어?
아, 티모시 뭐해? 그냥 지졌어야지.
뭘 지져 지지기.
와, 싫어.
실화냐?
싫어, 싫어, 싫어.
실화냐?
야, 전지들아, 전지들아, 나 살려줘.
실화냐? 야, 실화냐? 준찡? <laughs> 준찡 실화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잠깐만, 가는 중.
나 이거 고... <laughs> 나는 이거 고소당해도 할 말 없다.
진짜 고소할 거야.
고소 받게. 법정에서 법정에서 만나.
아,
법정에서 만나.
아.
법정에서 만나.
플로 이인공 안 할 시 고소.
이인공은커녕 이인공은커녕 일어나지도 못했어요.
와, 아이작 진짜 잘하신다.
아니.
어, 팀.
이거 제노각을.
아, 내꺼. 어?
아, 이거 진짜 죽으면 테이 고소.
와! 이거 봐, 민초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거 봐, 머리색이 민트라서. 이 머리 누가 팔았다고? 나다. <laughs> 준직이 팔았다.
좋아 좋아. 그럴 필요 없는데. 자신감이.
뭐야, 나 렉 먹었어.
야, 너 어디 가냐? 야, 너 어디 가?
나 렉 먹었어.
야, 테이야! 테이야! 테이야!
테이 두 명인데?
성빈아! 성빈아!
아니, 나 어디 갔어?
머리 박고 있어.
성빈아!
젠장.
여기서 또 달리네?
아!
오.
나 그걸 몇 개 쓰는 거야, 나쁜 놈들아.
짠.
억울하다. 난 너무 억울해. 나 진짜 너무 억울해.
나도 억울해.
나 억울해. 진짜 억울해.
난 억울하진 않아.
<laughs>
성빈아, 에프 누른 거 아니지?
응? 나, 아, 너, 아, 맞다. 아, 나 그거구나.
아, 우리랑 하기 싫다.
아.
아. 솔플 하려고 튕긴 거다.
아.
방금 뭐 합창이었나? <laughs> 뭐 하모니였어 방금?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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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입혀될 랜선 건드렸다.
일부러 달리는 타이밍에 발로 툭.
네.
이번에 무접점으로 바꿨는데 손목 확실히 편하다고 그러더라고.
그거 쓰고 저소음, 저소음. 소리 안 나는 거. 오.
더블 킬.
이걸 다 땄네.
어, 게임 혼자 하네? 계속 혼자 해주세요.
혼자 해주세요. 좋아요.
혼자 다 잡아줘. 해주고 싶은데.
괜찮아요.
맞았어.
나이스.
또 맞았어.
집안은 웁니다. 하루 종일 울 거예요.
써서 갑니다. 내가 왜 여기서 사주풀 쓰고 있었지?
나이스!
나이스.
탱커님들 나이스!
탱커님들 나이스!
탱커님들 알아서 해주세요. 야, 몇 명을 올렸나 얘가. <laughs> 내가 네 명을 올렸다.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야.
<laughs> 살려줘. 안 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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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까비 까비 까비. 아 미야. 와 진짜 내가 더 빨랐잖아 그 임기응변보다.
제발 도망가줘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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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아 때리세요 미아. 어! 뭐야 일로 와.
여기 세 명, 네 명? 네 명이네?
와 무슨 일이야 이게.
산치다 산치다 산치다.
다 주워 먹어. 나이스.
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세 명이요?
와 앞에 대박 앞에 대박 앞에 대박. 와 뭐야 미쳤다 진짜.
오, 다모 삼출캔 완전 대박.
도망가.
근데 다 죽었어. 어 레나 나이스.
오, 대박.
아니 이걸?
밀라드 누구예요?
밀라드 성빈님이요.
나이스.
아, 뭐야, 성빈이잖아.
성빈입니다.
와 이게 뭐야?